네, 안녕하십니까. 아크월드투어 파이널즈 길티기어 스트라이브 Last Chance Qualifier LCQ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스피릿제로 싸울아비스고요. 오늘 해설은 제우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없거든요.
Got that buff on his side as well.
오!
서로 생각하는 게 <laughs>
댄싱 머신! 한쪽은 풍신인데 한쪽은 드림새 낚시였다.
Terrible start.
저 command가 확연히 다르거든요.
야,
This character's scary, man. That's what he does on you too.
준비 계속 해주고요.
The one hit, his reward is humongous in this version of the game.
다시 한번 여기서 결정해야 됩니다.
2-piece stand that's a combo.
여기서 EPB 한 것 같은데 결국은 자,
Butterfly and super available.
이거는 네.
채까지
See super into RC for whatever the kill's going to be here.
동동동 깔끔하게 주기 위해서
Yeah.
와, 잠깐
일부러. 어! 자, 이거 오히려 때려가지고 잠시만요.
근성치가.
There it is.
근성진 오픈 안진데 안 죽을 것 같죠? 역시나
Oh, that's what I was just going to say.
근데 이게 살았다고 봐야 될까요?
이도트긴 한데 오, 화조풍월 반대로 보내기.
<laughs>
잡게 몰라요 게임이 또.
어?
아하, 동 카운터 오케이라서
에드벤처 선수가
살 것 같은데요. 역시나 역시나 똑같이 이도트 또 화조풍월 쓰지 않겠죠.
아,
그런데 오! 아직 파생 잉어 벌스 잉어 벌스 잉어 벌스 deflect까지 마지막 댄스 잉어 한 번 더.
버스트도 있고, 야, 잠깐 잠깐 잠깐, 라스트 댄스 한 번 더.
아, 여기서 버스도 있고 상대 근데 진 콤보 안 되고.
오?
오, 이거 써야죠.
잠깐 잠깐, 버스트 썼어요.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직 몰라. 화조풍월 대시 화조풍월. 아하.
아,
아, 깔끔한 얼굴 보죠.
게이지가 없으니까 일단 적설트.
상대 모르토 파토를 예측할 수 있는데 과연 그렇죠. 100개 날라가요. 근데 이게 문제가. 오, 끝났어요 이거. 오, 아니 살았어요.
어?
안 지났어요 역시. 아니 이게 와, 아니 저게
<laughs> 아니, 잠깐. 와, 이게 산다고?
punish가 자기가 맞아 콤보에 안 죽으면은 자기 맞거든요.
네,
진짜로 캐릭터 데미지 면에서는 부족할 게 없어요. 남부럽게 없는 캐릭터예요.
맞습니다. 아, 중단.
아, 청로마 올라 중단 끝났죠 이거. 미스 없으면 단 두 대로 단 두 대.
야, 두 번의 콤보. 자, 이걸 어떻게
하지만은 너무 로망을 길게 했고.
중단?
야, 이거 쳐내려고 서서 피를 예측하고 한 거거든요? 반응 노리고 한 건데.
아, 근데 상대는 안 집니다. 아직 몰라요.
온도? 아, 저 뽕알!
와, 저풍월.
야, 이거 안 때렸으면은 승리할 수 있었는데 이제 지로 선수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중단까지.
그렇습니다. 아, 버스트 게이지가 안 돌아와요.
이거 죽을 것 같거든요.
로망?
채까지. 여기서 화면이 로망 캔슬. 아, 너무 잔인한 장면이라 스킵이 됐습니다.
아,
한 번은 이제 베이퍼 서스를 질렀어야 되는데 안 되겠습니다. 드래곤 인사 써야죠. 이러면 스턴 디퍼 분신이었고. 오, 좋아요.
오, 잠깐 잘 들어갔고, 와, 하지만 버스트는 정말요?
오, 좋아요 좋아요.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이거 할만합니다. 정말 할만합니다 이건.
오!
오!
방금 분신이 대신 막아준 것 같은데.
예, 아, 이게 저 burst 썼던 그 상황이 무슨 감성인지 알긴 해요.
네, 이론상.
예. 좀 약간 높게 점프하면 그 여유가 있는데 짧게 하면 안 보여서.
아, 잠깐.
오, 역시 안지랑은 다른 예쁘게 살살 녹는 베타블레이드.
<laughs> 와,
이건 한 10대 봐도 돼요. <laughs> 왜냐 모토바트 한 대 맞추면 되거든요.
뭘로?
burst 방지 했었는데 이것도 안 쓰고요.
점점 상쇄가 안 되는 것 같은. 예.
근접상황 상세 녹이 좀 힘들긴 해요.
야!
야!
아,
이거 강화 명령 이제 buff 두 개인데 약간 구조 보면 약간 비슷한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브리짓은 요요 깔고 파생기로 간다.
아, 잠깐.
째고도 야 콤보 사커킹 루프 애드벤처.
<laughs> 와, 진짜 아파요. 이번엔 wall break까지 거의.
아, 그러니까 저게 다른 캐릭하다가 손 안 풀린 상태라면은 무조건 한번 미스하거든요.
예.
왜냐면 리듬감이 필요한 콤보라서 크게 좋은 건 아니고 setup 상만 가져가기 때문에. 어?
오.
자, 이거 콤보 썼으면 됐. 아, 이렇게 연기하려고. 저 의외로 삽니다.
그래도 예, 지금
좀 몸이 약한 캐릭터였는데 의외로 살았어요.
텐션
자, 이거 과연 그냥 burst 안 쓰고 그냥 가드만 하면 끝낼 것 같거든요, 이건?
가드 데미지 때문에.
오!
오, 이걸 burst!
오히려 burst 빼준 모습? 설마? 설마! 아, backstep.
이거, 아, 그쵸. 아니,
자, 없어질 줄 알고 지금 안 쓴 건데 한 번 stack 남았거든요? 아하, 이거 후상화 챙길 것 같거든요? 콤보!
오, 콤보 봐야죠.
오!
와, 이거
한 대 한 색! 한 대만 박수! 작작하면 이제 죽는 피거든요!
야!
요요!
일단 접근했어요. 접근했는데
쉬면 번, 쉬면 번. 야, 이거는 약간 운이 좋긴 했었는데 오히려 좋아요.
오!
턴 잡는 것도 실인다!
아, 잡기라니요.
잡기!
그리고 레오도 단단한 캐릭터라서.
자, 이거는 못 끊는 프레임. 야, 이거는 좀 예.
와! <laughs> 지속 프레임.
아니, 이게 화저풍을 본 다음에 풀더스 때린 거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발동된 건 조금 억울할 수 있어요, 이건 진짜로.
<laughs>
그러니까 크게 때려 쓴 건데 지속시간이 말도 안 됩니다.
네. 아, 그래도 이게 burst 썼어요.
자, 이거 공작 팔려다가 미스.
이거 라운드 가져가겠다는 얘기인데. 와.
이건 멘탈 타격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확실히 패턴 좋긴 합니다. 올라온 이유가 있어요.
와, 무슨 장풍승룡도 아니고 방금.
너 블리츠 이쪽도 반격기 있어요.
나도 있다.
아, 근데 이거 아슬아슬하게 50 텐션 안 됐습니다. 잘하면 끝냈는데 후리기 로망해도 되고 지금은.
근데 왜 안지가, 그렇죠, 쓰러져야죠. 아, 안 좋아요. 계속 punish 당합니다.
이 자세 잘 맞긴 했지만은 바로 자세 풀면 이득. 와, 영역가드 하단.
앞뒤 앞뒤
하디세 역가드 또 역가드.
역가드.
이야!
와, 정말 타이밍.
이거 더스트 보고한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어느 정도 반은 공잡?
네. 공중잡기.
아, 네, 그 점피로. 근데 저게 이제 공잡을 미리 누를까봐. 오, 드디어 한번 잉어.
버스트가 막혔어. 튀겨 나갔어요. 그래도 또 잡아요.
다시 한번 또. 와, 역할 하단. 와, 예측당했어요.
아!
한 번 더.
와, 어떻게 막았죠?
중간하단, 중간하단, 중간하단. 야, 이거 마무리 각 보이거든요. 아름다마. 유지되거든요.
끝나지 않죠.
빵. 그게 어차피 이렇게 될 거. 분신까지.
아니.
이게 분신 앞에 어차피 막아주니까.
와, 다시 세웠어요.
절대 방벽, 절대 방벽. 여기 또 막았다. 하지만 해피키스턴 여기서 분신.
영원히 내 턴.
자, 여기서 사지대까지 내 턴.
두 발.
가로막혀야 돼요. 대시 못 나갑니다. 다시 한번 탕탕탕 분신.
리스크.
아니에요. 잘 막았어요. 하지만 잘 막았습니다.
와, 잡기.
레이또 잘 막고.
야, 이걸 버텼어요.
아니, 이거는 뭔가 비비다 맞을 뻔했는데 잘 버티겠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해피캐스턴 장전 탕탕.
아, 다시 한 번이라 그러니까 <laughs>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은데 그렇지 않죠?
이야, 대시캐스 이용해서 자리 바꾸기. 와, 근데 이거 지금 잘 버텨가지고 잘 때렸습니다.
아,
말 그대로예요. 잘 버텨, 잘 막았어요. 황로마. 아, 탕타당.
턴 잡을 수 있습니까? 아, 못 잡았고.
아, 심리하다가 탕 뽑아치기 탕탕 끝.
아,
뽑아치기 탕 뽑아치기 탕.
아이, 이 아빠 언제 끝나는 거죠?
야, 그러니까 커즈 안 묻었을 때 약간 이제 에임이 조준되는 그 시간이 있거든요.
와, 자리 바뀌고.
그 타이밍 잘 눌렸습니다.
예, 좋은데요?
자, 이거 근데 월 브레이크 보정 때문에 그렇죠.
아, 게이지가, 텐션 게이지가 조금만 더 있었다면.
여기까지만. 이번에 그냥 짤짤하다가 해도 되는데 과연. 오, 하필 칼에 스쳤어요.
야,
발바닥이. 트럼펫.
잡기의 타격 이전다였기 때문에
자, 오, 미니파 좋은 거 뽑았거든요 지금. 마커 기술. 이거 좋습니다. 강제 이선다 걸려 이거.
중단?
오! 여기 강제 이선다 걸렸어요. 파우스트가 상대 걸리고 상대 걸리고 메테오 메테오 폭탄 2개 무게추 버스트까지.
파우스트가 <laughs> 메테오? 야!
자, 익사이팅 고치 나올만 하거든요 이거는. 그렇죠. 오! 화저 붕월 유도했어요.
와! 이걸 맞아!
브론.
<laughs>
마지막 아이템 뽑는다면 과연? 아, 이거 끝낼 수 있네 잘면?
어?
근데 안지라서 약간 모자 판단. 미니파 또 뽑았습니다.
야!
와, 캐 자체가 이제 세기도 하고 좀 약간 의심하면 안 되는 캐이기 때문에.
네.
근데 브릿이 너무나 상대가 너무나 무슨 해피 헌터 마냥. 오, 뭔가요 이건?
한번 세레머니인가요?
<laughs> 퍼포먼스 콤보까지.
아니, 콤보도 아니었어요, 순간. 아.
오, 해머 먹었던 건 뱉긴 했었는데.
네. 별 효과는 없었던 걸로.
오, 근데 또 갑자기 이쪽이 좋아지네요. 익사이팅 골절.
안지 살아남을 수 있습니까?
이거 데미지 봐야겠는데. 근데 살 것 같은데 느낌이? 이노트? 와, 진짜 이노트는 아니네요.
야, 역시 안지. <laughs> 여유롭게 살아남았습니다.
예, 보정 보고 좀 살 것 같긴 했었는데.
네.
와, 설마 이것도 역전?
정말 단단한데요? 하지만
아, 이거는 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득 보긴 했어요. 자, 드짐 살려 너무 깊숙하게 한 것 같고. 반껍질. 와, 확정 다해요.
야, 보고 썼나요?
찌른다가 오히려 차지에도 문제고 차지 안 해도 어느 정도 보이긴 하거든요.
네.
의식하면.
자, 버스트 예측.
야, 이 와중에 버스트 방지까지.
근데 이건 바나나?
도넛 주기. 야, 화전봉 발대 오히려 좋아요.
아니,
오히려 좋아요. 야,
여기서 데미지를 줘야 됩니다, 지로.
임은 거의 그냥 오토를 막고 있어요 지금.
네.
아프게 맞았고. 오, 그냥 아프게 맞는 게 아닌데요?
야, 이건 뭐죠?
아니, 거의 유사 절명 콤보 안지.
아니, 무슨 데미지입니까?
아니, 딜교환이 이미 넘어섰어요. 단 한 번으로.
버스트!
야, 예측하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게 간당히 좀 서늘해졌죠 이거.
자, 구석까지 빠르게 몰렸고 폭탄.
바운드.
어?
안 보여, 안 보여. 오, 문제는 파우스 서로 안 보였어요.
<laughs> 파워스도 안 보인다.
예, 공평한 대결.
네. 아, S.
예, 일단은. 오, 확정 잡기. 아이템 가나요?
모션이 나오고 있었죠.
미니 파우 나와야 될 때 미니 파우? 안 하네요 그냥. 오, 마법기.
나는 운을 믿지 않는다.
올라 중단 가능. 하단과 올라왔는데 있었는데 정서트 역가드 리셋이 두 번 들어갔어요 이거.
중단 막았고. 야!
근데 안 죽어요.
근데 안 지잖아요. 예.
야, 정말 잘 들어갔는데.
안 집니다.
야!
아까랑 비슷한 상황인데 뒤로 물러서면,
아, 요거는 좀. 오, 또 살아요.
야, 이걸
또 삽니다. 또 1도트.
역전이 가능한 체력입니까?
그러니까 EP 비비. 오!
와, 잡기 낚시?
오! 아, 설마.
에이, 설마.
에, 이거는. 오, 근데 데미지가.
<laughs> 에이, 설마.
와, 이거 역전하면 진짜 안 되는 게 아닌.
What?
와,
와,
넘어가죠. 근데 이거 예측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자리 바꿔야 되는 게 너무 이제 뻔하게 보이기 때문에.
버스트 읽혔고
구석 약간 먼 느낌인데 다시 한번 두 번째 홍.
분위기는 애드벤처 선수 쪽으로 좀 기운 것 같거든요. 방금 전 라운드 때문이라도.
그렇죠. 야, 선풍신. 오, 관성 안 받고. 오, 관성 안 받고. 하지만 오, 좋아요.
건지죠?
야, 이거 콤보 됩니다. 오, 확정타.
버스트 읽혔습니다.
어? 자, 이것도 1도트인데 해피케이오스 설마. 리셋.
아직
더스트 빵. 더스트 또 쓰나요?
빵!
청서트 철컥 한 대 더 마지막 빵!
아야! 결국 역전을 합니다.
와!
근데 잘 들어야 이제 보정 걸려가지고.
불안한데요. 중단 뚫렸고.
에이, 상대가 100텐션인데 설마.
Assault까지.
어?
오!
어? 마지막 리셋. 황롱하라고 지금?
잡기가 나왔습니다.
아하, 이게 이렇게 되네요. 아룬나마 선수가 그랜드 파이널 진출합니다.
스스로의 선택이긴 했지만,
자, 미니파가 나온 상태. 이거 때려도 문제, 때려도 문제예요. 탈출해도 문제고 때려도 문제.
아, 미니파우.
저 코앞에서 패트로 하는 게 제일 문제인데 봐요, 맞았어요.
야, 이게 콤보로 들어갔어요.
아, 지금 요요로 바뀌기까지 단 10초. 이상인 골절.
익사이팅 골절? 일단 살아나나요? 예.
사기합니다. 예. 살긴 하는데 지금 이거 끝난 줄 알고 지금 칼 바꿨죠?
네. 아, 끝났네요.
위험한 거였는데 파우스트가. 아이템 뽑나요? 폭탄 양날의 검 될 수 있는데 콤보를 맞추나요 설마?
턴. 어?
애드립!
폭탄 콤보?
이야!
야!
근데 안 죽었어요! 또 이더트! 진짜 잘했는데.
와, 애들이 콤보 기가 막혔습니다. 근데 따라가네요.
진짜 잘했는데.
한 대? 서로 한 대?
서로? 맞아. 검 한 대 없습니다.
하나 더 쏠까 말까? 아니!
오나! 돌덩이 나오기 전에 느리거든요. 자, 멋있게 앞으로 불타고요.
아, 이러면 추가타 들어가죠.
다시 앞으로 호빵맨 머리 리필. 또 언젠가 불타겠죠? 점프 사랑으로. 아, 불탔어요.
야, 중단 콤보로 들어갔습니다.
다시 한번. 아, 올라준다. 뭔가요 이거? 오히려 좀 아프긴 한데.
다시 한번 구석까지.
폭탄까지. 자, 다시 양날거 콤보 아까 그 보여주나요?
아, 아니!
니꺼 미니파워 이거 굳이 안 쓴다. 아, 건드렸어요.
최악의 미니파우.
자, 또 미니파워 넘었어요. 잘 먹었어요. 유연하게. 근데 밀리면은 미니파워가 다시 한번 또 콤보 되고요.
밀리면! 이러면 버스트 안 쓸 수가 없죠.
야, 이거 이기면 진취입니다. 어플러지 맺힌다. 오,
어?
아직 한 대. 아, 콤보 되나요?
못 건졌고, 하지만!
아직. 아하. 자리 바꾸기 의도한 거 아니긴 한데 또 이거 누구 거다?
네.
밀어가지고 잘 먹긴 했어요.
파우스트. 와.
다시 한 번 더 연화음료 슬로우 모션으로.
<laughs> 와, 이렇게 월 브레이크가 되나요?
저 타스 동안 또 때릴 수 있어가지고 비싸게 마냥.
네.
보세요. 어떻게 해도 지금 EP 자리가 이기지 않습니까?
여기까지 온 이상 이미 인정을 받아야 되는 플레이 아닐까 싶은데요.
저거는 오, 정배 파우스트.
파우스트.
오호, 다시 한번.
야, 이거!
네, 다시 한번 꺼내가지고 월 브레이크 하는 기본기라서.
아니, 순간적으로 메테오에 미니파우에 온갖 좋은 것들이 다 나왔습니다.
자, 뱃속에 meteor 있습니다. 뱉어야죠.
야, 밀고 나가죠?
와, 드림새로 연계.
<laughs>
안지 장전점 하나라서.
메테오는 허락하지 않겠다.
사임 나이스 샷. 아이템 미니파워. 와, 또 저것 때문에 못 가요.
야,
지금 가려다가 미니파워 때문에 브레이크 했죠.
어?
자, 폭탄. 오, 이 폭탄? 폭탄을 또 뱉다면?
와, 미니파워 있어요.
뱉어야죠? 드림제로 무마
그 무마가 안 되거든요.
선배. 오, 메테오!
메테오의 폭탄에 아주.
오, 우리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직 아직 살았거든요.
앉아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폴로지맨 선수가 내일 시드권 경기에 진출합니다. 와.
역시.